안녕하세요. 방이동조이영어 헨리조 원장입니다. 오늘도 초급 뉴토익 리스닝 진짜 찍기 비법 공개합니다. 자, 그럼 15-4 25번으로 갑니다. 25번. Have we sold more tickets this year than last year? 자, 앞에 나온 조동사 have 신경 쓰지 마시고요. 우리는 올해 좀 더 많은 티켓을 팔았죠, 지난해보다 그랬어요. 원래 than 이하는 해석을 안 해도 앞에만 than 앞에만 이해를 해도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되고요. 궁금하면은 than 이하를 해석을 하시는 겁니다. 좀 더 확실하게 해석이 되는 거죠. 우리는 올해에 좀 더 많은 티켓을 팔았죠. 그죠? 라는 거죠. A 보죠. I thought I put them in your mailbox. 나는 내가 그것들을 네 우편함에 넣은 줄 알았어. 상관없는 말이에요. B 보죠. I didn't organize a concert last year. 와, 콘서트가 왜 나오죠? 하지만 긴가민가 확실히 아닌 건 아니니까 삼각형하고 C가 아니면 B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It'll be held on Tuesday. 자, 화요일 날 열릴 거예요, 그것은. 자, 여기서는 티켓을 좀 더 팔았고요. 여긴 화요일 날 열릴 거예요. 상관이 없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I don't know가 들어가면 I don't know. I didn't organize the concert last year. 지난해에 나는 콘서트를 조직하지 않아서 잘 몰라요. 그래서 25번은 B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26번으로 가죠. 26번. Should I present the sales figures at today's meeting or tomorrow's? Should I가 되죠. L은 묵음이고요. 모음과 모음 사이 D가 R로 바뀌죠. Should I present the sales figures? Sales figure는 판매 수치를 얘기합니다. 판매 수치를 오늘 회의에서 발표할까요? 내일 회의에서 발표할까요? Or가 들어가면 yes, no가 들어가면 무조건 답이 아니고요. 같은 단어가 나와도 답이 될 수 있다 그랬죠. 자, tomorrow's have been cancelled. 내일 회의가 취소됐어요. 괜찮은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하자는 소리죠. B 보죠. Only a slight increase. 약간의 증가만 상관없는 말이죠. C 보죠. Are all purchases final? Final 그랬어요. 자, 모든 구매는 최종입니까? 상관없는 말이죠. 그래서 26번은 A가 정답이 됩니다. 27번으로 가죠. 27번. This jacket isn't as warm as I thought it would be. 자, as warm. 자, 이 재킷은 따뜻하지가 않아요. 여기까지.
뭐뭐만큼이죠. 뭐뭐만큼. 내가 생각한 만큼. 내가 생각했던 만큼 따뜻하지가 않아요. 라는 표현이죠. 평서문입니다. 평서문은 주어의 일치, 시제의 일치, 명사구는 답이 아니다 그랬어요. With a matching scarf. 자, 매칭되는 스카프, 어울리는 스카프와 같이 상관없는 말이죠. B 보죠. According to the weather report. 날씨 예보에 따라서 상관없는 말이죠. A, B, C에서 A, B가 정답이 아니면 무조건 C가 정답이죠. Would you like to go inside? 아, 이 자켓은 따뜻하지가 않네요. 들어가시겠습니까? 라는 거죠. 그래서 27번은 C가 정답이 됩니다. 28번으로 가죠. 자, 28번. We can leave our bags at the reception desk, can't we? 그랬어요. 우리는 우리의 가방을 놔둘 수 있죠. 어디에? Reception desk에. 그쵸? 그랬어요. 여기서 at the reception desk는 소용없는 말이고요. 전치사 구입니다. A 보죠. It ends at 10 o'clock. 10시에 끝나요. 상관없죠. Of course we can. 물론이죠. 놔둘 수 있죠. 괜찮고요. C 보죠. There are plenty of rooms. 많은 아주 충분한 뭐가 있어요? 방들이 있어요. 상관없는 말이에요. 방이 많냐고 물어보질 않았죠. 그래서 28번은 B가 정답이 됩니다. 29번으로 가죠. 29번. Why is Shiria leaving the company? 왜 시리아는 회사를 떠나나요? 오케이. A 보자. Leader in the business. 사업차의 리더. 상관없는 말이죠. Why가 나오면 어떡하라 그랬어요? Because가 나올 수 있고 이유가 나오고요. Because of, 그 다음에 명사, 동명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for 뭐뭐 때문에, due to 뭐뭐 때문에, 그리고 I don't know, I have no idea, I wish I knew 라고 I don't know, 저는 몰라요. John might know, John이 알지도 몰라요. 이런 식으로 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A는 아니고요. B 보죠. I put it next to the window. 나는 그것을 창문 옆에다 놨어요. Where에 대한 답이죠. A, B, C 중에 A, B가 정답이 아니면 C가 무조건 정답이죠. She found a job in Chicago. 아, because가 앞에 나오고요. 그녀는 시카고에서 일자리를 구했어요. job을 구했어요. 그래서 29번은 C가 정답이 됩니다. 30번으로 갑니다. 30번. Should we go straight to the office or stop by the hotel first? 자, or가 나오면 yes, no가 나오면 무조건 답이 아니라 그랬죠. 그리고 같은 단어가 나와도 답이 될 수 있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사무실로 곧장 갈까요? 아니면 stop by 들리자. 먼저 호텔에 들릴까요? 그랬어요. 그죠?
곧장 갈까요? 들릴까요? A 보죠. There is room in the taxi. 택시 안에 택시에 공간이 있어요. 이거는 방이 아닙니다. 그래서 A는 아니고요. Either is fine with me. 전에도 얘기한 적이 있죠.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아. 상관없어. Either is fine with me. 아주 많이 나오는 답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따라하시죠. Either is fine with me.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아. 난 상관없어. B 정답이죠. 자, 그리고 yes, no가 나오면 답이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C는 아니고요. 30번에 B, either is fine with me가 되겠습니다. 31번으로 갑니다. Does the security desk know that Mr. Ito is coming in today? 자, 조동사 신경 쓰지 마시고. 자, security desk는 압니까? 미스터 이토가 오늘 오시는 것을 그랬어요. Security desk는 압니까? 그랬죠. A 보죠. Maybe later. Thanks. Maybe later. 무슨 뜻이에요? 나중에요. 아니죠. B 보죠. It's in the top drawer. 맨 위 서랍 안에 있어요. Where에 대한 답이죠. A, B, C 중에 A, B가 정답이 아니면 C가 정답이라고 그랬어요. 무조건. You better call them. Security desk에 전화 걸어서 한번 물어봐 라는 거죠. 그래서 31번은 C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5-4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